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저 다른 질문이 있어서 우선 이 자리에 서기 쉽지 않았을 텐데 용기 있는 결단 내려주셔서 먼저 감사 말씀드립니다. 이 사이버 렉카 문제 매우 심각한 사안이죠. 지금 가해자 이모씨를 비롯해 가해자들이 항소심에서 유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사건을 공론화하고 재판을 진행할 까지 상당한 용기가 필요했을 것 같은데 당시 어떤 심정이었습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쯔양이란 예명으로 활동하고 있는 박정원입니다. 어, 먼저 저에 대해 관심 가져주시고 부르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당시의 심정을 여쭈셨는데 제가 당시의 심정을 말씀드리자면 은 어, 사실 그 당시에는 정말 아무것도 할수 없을 만큼 굉장히 두렵고 많이 막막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사실 수년간 네 수, 수년간 협박과 좀 그런, 어, 약간 돈을 요구하는 그런 상황들을 많이 겪었었고, 그거를 참았던 이유는 이제 아무래도 피해 사실이지만 제가 여자로서 좀 밝히고 싶지 않았던 부분이 굉장히 컸기 때문이었는데요. 든, 그렇게, 어, 그런데 이제 결국 좀 그들로 인해서 그런 사실들이 인터넷에 드러나게 되고, 심지어 제가 겪었던 피해 사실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왜곡되고, 정말 사실과는 다른 온갖 허위사실들이 인터넷에 퍼지기 시작했고, 저는 그 당시에 그것 때문에 굉장히 너무 힘들었습니다. 어, 솔직히 그들의 보복이 두려워서 아무것도 대응을 할 수도 없었고, 소송조차도 할 수도 없었고요. 근데 이제 그 뒤로 좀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인해서 이제 하나씩 와서 싸워 나가게 되고, 제가 피해야 될게 아니라 부딪혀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조금씩 이제 소송도 진행하고 해결을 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지만, 어, 그때 제가 했던 행동이 잘, 잘못을, 아, 잘못을 이제 까지는 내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고 예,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어려운 과정을 거치오셨습니다. 이 협박이 있었고 항소심 판결까지 2년 6개월이나 걸렸습니다. 법적 대응과 치료 등을 포함한 피해복에 상당한 시간과 비용이 소모됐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 재양씨을 어, 부른 것은 우리 어, 국회 가방의 청원심사 소위 위원장인 김장겸 의원입니다. 김장겸 의원이 맡고 있는 청원심사 소위의 상정된 안건. 이건 국민 5만 명 이상이 서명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상정된 안건 일곱 개중네 개가 사이버 렉카와 직간접 관계 있을 것입니다. 이 사이버 렉카들은 엉뚱한 명분을 삼아서 피해자들에게 명예훼손 그리고 정신적 고통을 갈뿐 아니라 거의 정보 유통으로 사회적 분열까지 분열까지 주장합니다. 만약 일반 시민이 비슷한 피해를 입었다면은 현행 제도상 상당한 시간과 비용을 감내하고서라도 이렇게 대응할 실기 참 어렵다고 생각됩니다. 이 피해 복 과정에서 정부 에컨데 예, 방통이나 또이이 사이버렉카의 통로가 되는 유튜브에 조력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유튜브에 혹시 그런 도움을 요청한 적이 있습니까? 아, 네 저희는 사실 어, 유튜브나 이제 플랫폼에서는 이제 저희가 직접 이용하는 신고 절차를 이용을 했고요. 어, 네 그렇게. 네 직, 직접 이렇게 유튜브와 소통을 해서 신고 절차를 밟아서 이용을 했었습니다. 유튜브가 지금 이제 특히 정부 방 통이도 지금 2년 동안 그 일을 못 했기 때문에 이걸 적절하게 조치 를해 주기 어려웠을 거로 보입니다 만 그래도 이건 뭐저 방통이 심의 사항도 아니었지 않습니까 방통 이는 이 부분을 보호하려고 노력 한 적이 있습니까 이 담당자 누구 시죠 사이버나카의 침해 사안 에 대해서 방통이가 이런 피해자들 에게 조력을 주기 위해서 노력한 적이 있습니까 답변해 보세요. 어... 제가 알기로는 그, 어, 죄송합니다. 어, 네. 현재까지는 음, 저기 잠깐 있으시네. 네. 짧게 얘기하세요 지금 시간이 뭐없 이용자 정책 국장입니다. 저희가 이 사이버 레카 문제가 사회적으로 심각하게 제기됨에 따라서 이상임 위원님께서 발의를 해주셨는데요. 이용자 제재 절차나 기준을 약관에 마련하는 어, 사업자의 자율적 규제 책임을 가, 강화하기 위한 방법 개정안을 발의한 바 있습니다. 자 유튜브 유튜브 누가 나와 계시죠? 아 구글 구글 지금 아 지금 저 정무에 가 계시죠 자 우리 저재 e y o 물어보겠습니다 아, 구글 유튜브에 이런 이런 게 있으니까 이것에 대해서 조치를 취해 달라고 언제 어떻게 도움을 요청했습니까? t u b e YouTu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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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o u 는 영상에 대해서 이제 유튜브 관계자분에게 직접 연락을 드리거나 아니면 은 직접 그 신고 버튼 있는데 그 신고 버튼을 이용을 해서 이제 신고를 하는 절차를 이용했습니다. 그러면 유튜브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신속하게 대응해 줍니까? 사실... 유튜브의 조치가 만족스 t u b e YouTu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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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영상의 속도 확산은 굉장히... 빠르고 하루 만에 수십만 명의 사람이 보기 때문에 이미 영상을 사람들이 보고 나서는 그게 아무리 지워지는 절차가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오해를 풀기랑 굉장히 어렵다. 통상 얼마나 시간이 걸렸습니까? 그 유튜브가 그 조치를 취해 주는 기간까지는 보통 짧게는 일주일에서 길게는 아예 지워지지 않았던 영상들도 있습니다. 네, 나중에 따져보겠지만은 그 이번에 JTBC의 냉부회에 대통령 부부가 출연한 것을 가지고서 댓글을 올린 것은 12,000건을 순식간에 없애버렸습니다. 나중에 지금 유튜브 담당자가 없는데 구글 담당자면 반지 따져 물을 것입니다. 이렇게 사이버레카로 인해서 고통받는 피해자에 대한 조치는 그렇게 늑장을 부리면서 국민의 정치적 표현의 자유에 침해하는 사안은 신속같이, 떡달같이 하는 이 빅테크에 대해서는 제가 드리겠습니다. 네. 그 박정원님 네. 그몇 개월 동안 그 외부 출입도 못하고 매우 고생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런데 이렇게 이 자리에 나와서 사이버레커 문제의 심각성을 알려주셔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몇 가지 오해를 받고 계셨잖아요. 근데 국적 대한민국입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네. 그 본인이 쓴 별명 때문에, 별칭 때문에 터무니없는 오해도 받으셨어요. 네. 네. 그런데 대한민국 토종 한국인입니다. 네. 앞으로는 이와 관련하여 다시는 허위 조작 정보가 안 돌아다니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지금 최영두 간사님이 이 자리에 나와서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었다면, 네. 네 솔직하게 아. 말씀해 주십시오. 아. 사실, 저는 제가 이 자리에 나가도 되는지 너무 걱정이 되고 무서웠습니다. 제가 감히 나가야 될 자리인지도 모르겠고, 제가 말도 제대로 잘 못하는 사람이라 걱정이 많았는데, 너무 생각해보니 이렇게 초대해주신, 중요한 자리에 초대해주신 것에 너무 감사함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책임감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인터넷에서 악플과 그런 경험을 악플의 경험이 굉장히 많은 사람으로서 이제는 많이 익숙해져 있지만 이 세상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인터넷에서 누군가에게 글을 남길 때는 그 상대방도 감정이 있고 똑같이 기쁨과 슬픔을 느끼지 아는 사람이란 걸한 번만 꼭 생각해 주시고 댓글이나 글을 남겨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전 감사합니다.